우리 이 인이잖아? 이건 또 어떻게.
이건 안, 그러니까 이 기준이 뭔지 모르겠다.
어?
그 제가 자궁선근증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게 임신 그 과정에서 조금
예. 좀 영향이 좀 있어요. 이게 지금 그래서 내가 그때 빨리빨리 하라고 그랬는데 이게 커지면 착상도 일단 잘 안 되고 임신돼도 유산이나 조산 위험성도 높아지고 그러니까 더 커지기 전에 빨리빨리 임신은 작년에 하는 게 더 좋았는데 지금 일단 큰 거 뭐 어찌 어쩌겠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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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음, 어, 시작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우리 잘 할 수 있을까?
응, 응.
화이팅!
주사 빼면 빼면.
어? 뭐라고?
주사만 빼면.
주사? 그래도 같이 한 번 놓자. 내가 매일 욕은 안 할게.
어, 무서워.
한 번은 해. 알지? 내일이야, 그게.
야, 내 살, 내 살, 내 살도 무서운데 남의 그거를
그냥 있잖아. 샤프심을 찌른다고 생각하면 돼.
아우, 너를 왜 찔러 내가.
아니야, 생각대로 샤프심이더라.
아, 음, 파이팅.
화이팅!
신선 일 차 한다 하셔가지고 지원 결정 통지서 나가는 거 있고 요 유효기간이 삼 개월이거든요.
네. 네.
삼 개월 안에 이제 시술 시작하시면 되는데 요게 정부 지원금이거든요.
네.
시술이 끝났는데 정부 지원금이 남아있다 하면은 약제비 청구가 가능해요.
음. 음.
요거는 시술 끝나고 병원에 물어보시면 남아있는지 확인 가능하시고 약제비 청구 가능하다 하면은 청구 시 제출 서류 있으니까 챙기셔가지고 시술 끝나고 일 개월 안에 저희 쪽에 오셔가지고 신청하시면 돼요.
음. 아무튼 앞으로 약 이 주 뒤에 우리가 이제 채취를 각자 할 건데 그때를 위해서 몸 컨디션 조절을 잘 해보자고.
그래?
후숙이 엄청 잘 된 망고가 집에 있거든요. 아, 근데 오, 어, 썩었나? 아, 한번 까봐야겠다. 오, 오, 완전 쑥 잘림. 헐, 이거 썩은 거죠? 아, 먹으면 안 되나? 아, 안 되나? 에? 짜잔. 고날. 요거를 맞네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오늘은 병원에서 처음 맞아봤고, 그다음에 내일, 내일 모레 이틀 정도 더 자가 주사를 해야 된대요. 요거는 제가 남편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은 무섭다고 자기가 안 놓는다고 다들 여자들이 하던데 왜 자기는 자기가 놔야 되냐고 막 뭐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음, 매번 남편이 놔줄 수는 없죠. 하지만 저는 남편도 지금 이 시험관이라는 그 단계를 같이 조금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해보는 거를 시키려고요, 저는. 그거 아시죠, 여러분? 아, 병원을 아침마다 이틀에 한 번씩 가는 게 정말 스트레스거든요.
정말 귀찮은 일이에요. 뚜렷한 뭔가 결과 없이 계속 초음파만 만들어 가는 게 진짜 아, 여성분들은 다 이해하실 겁니다. 그 정말 귀찮다라는 거를. 그러고 나서 생리, 생리 한 이 주째부터 이제 난자 채취와 정액 채취를 한다고 해요. 저야 물론, 여자는 물론 이제 술, 담배, 전 담배는 안 하니까 술은 이제 안 먹을 건데 남편은 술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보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채취 전까지만 금주를 하자. 그래서 근데 오늘은 먹어야 되겠대요. 그래서 지금 회식 중입니다. 아무튼 오늘 병원에서 그 자가주사 맞는 거를 배웠는데 사실 그렇게 아프지 않았어요. 제가 자궁선근증이라는 증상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임신이 돼도, 음, 착상이 돼도 뭐 조산기가 있을 수 있고 유산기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때까지 제 몸이 정말 튼튼하다 자부하면서 살다가 솔직히 삼십 대 들어오고 나서부터 저도 조금씩 조금씩 아픈 거예요. 건강하다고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아, 이 임신이란 부분에서는 좀 제가 되게 조심조심 더 해야 되겠고, 그다음에 너무 아, 방방방방 거리면 안 되겠다라는 거를 좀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언제 녹아?
아, 아침약 이노시톨, 엽산, 그 다음에 이건 질유산균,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너무 많아. 자, 여기 돌리면 영이잖아. 영에서 이백이십오까지 돌려. 아니, 반대지.
이거를 자기가 하면 되지.
아니지. 전재윤도 같이 하는 거야. 이거는 부부가.
다른 애들은 안 했다잖아.
아니야, 왜 걔는 또 따라해. 자기가 항상 하는 말 있지. 남들과 똑같이 하지 말라. 자, 지금 내가 한 곳은 이렇게 멍이 들었는데 우리 전재윤의 손길은 어떤지 한번 봅시다.
뭔데 이게? 벌써 임신하셨? 우리 지영이 벌써 임신하셨어요?
자, 빨리 어디 살 거야? 봐봐. 어디 살 거야? 아니지. <laughs>
나 아까, 나 아까 이렇게 찔렸잖아. 그래 찔러야 된다며.
아, 아니 근데 있잖아, 여기 글씨를 자기가 봐야 돼. 줄어드는 거를. 어디다 할 건지 이렇게.
아, 그 자기 잡고 있어.
아니 자기가 잡아야지. 자기 어디다 했어 근데? 이렇게 잡기 쉬운 데다 하면 되는데 어디다 하는 거야?
배꼽, 아니 배꼽 배꼽 옆에 안 됐잖아.
어떻게 잡으려고? 아니 여기다 해.
아니 나와봐 있어.
여기다 해.
아 있어봐.
여기다 하라고. 아니 여기다 하라고.
아 있어. 자, 어, 아니 내 내가 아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데.
자, 여기다 하라고. 자, 해봐. 빨리 해봐. 아니 잡기 쉬운 데다 해야지. <laughs> 콕 넣고 자 하고, 자, 요, 여기 가, 가까이. 너무 멀면 안 돼.
어.
응. 꾹 눌러. 꾹, 꾹 눌러. <laughs>
<laughs> 아 못하겠어. 아 진짜 못하겠어.
빨리 해봐. 응, 그 다음에 꾹 눌러.
<laughs>
빼고, 응, 이렇게 됐어.
내일 이렇게 찌를 거야.
그러면 내가 아파도 상관없어? 대현, 나를 소중히 여겨줘.
아프다 해야 이제 나한테는 안 시키겠지.
나를 소중히 여겨줘. 에이씨.
음.
너무 많이 얼마나 자란 거예요?
아, 글쎄, 이게 <laughs>
너무 많아? 너무 많은 것도 안 좋다 했죠?
지금 이게 복수차 오를 수도 있거든.
어,
채취를 목요일날 할 거예요.
이번 주 목요일.
네.
네.
목요일날 채취하고 이번엔 동결 시켰다가 이식은 다음 달에 할 거예요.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어, 대략 개수가 몇 개 정도?
어. 아, 몇십 개 될 것 같은데 뽑아봐야 알아요.
몇십?
근데 많이 있어도 뽑아보면 몇 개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렇거든.
아,
나중에 다음 달에 이식할 건데 이식할 때 보통 오 일 배양 잘 가면 한 개만 하고요.
네.
삼 일 배양 가면 두 개 이식하고 보통 그렇게 해요.
네.
어, 또 그런 거 보고 나중에 결정할게요.
어, 오늘 세 번째 초음파를 보러 갔다 왔는데, 음, 고날이랑 이 가늘 레버를 삼 일 정도 더 맞고 있었어요. 근데 이게 정말 부작용이라면 부작용일 것 같은데 정말 방광에 오줌이 꽉 찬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게 방광염 정도의 그런 고통은 아닌데 오줌을 엄청 참은, 그래서 왜 배 누르면 여기 밑에 잼지스가 아프잖아요. 그 느낌이 계속 들어요. 쉬를 싸러 한 두 시간에 한 번씩은 가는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차 있어, 항상. 밤마다 새벽에도 두 시간마다 깨서 화장실을 가서 쉬를 하고 그렇게 자거든요. 저의 부작용인 것 같아요. 배가 약간 빵빵해요. 그러니까 가스 찬 듯한 느낌. 초음파를 봤는데 안 그래도 요 잼지스가 아픈데 초음파를 원장 선생님이 막 휘저, 막 깊숙이 넣고 막 난리를 쳐요. 와, 씨, 아프대요. 아, 아 이랬어. 그래도 뭐 계속 봐야 되니까 막 휘적 들어오더래요. 그러고서 배를 누르면서 하는 거야. 배를 누르고 막 휘졌는데 어, 전 너무 아팠어요. 초음파 보면서 막 헉, 너무 많이 자랐는데? 와, 난자 너무 많이 자랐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몇십 개가 자란 것 같다는 거예요. Oh my god. 이게 난자가 너무 많이 자라면 신선 이식을 할 수가 없대요. 복수가 찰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동결 이식으로 넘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난자 채취 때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파 아파. 묵직하게 아파. 누르면 아파요. 아, 마지막 주사를 맞으러 갑니다.
아씨.
아파?
오씨. 아, 개 아파.
아파?
응.
재윤, 나 오늘 난자채취 몇 개 될까?
지영.
나는 지금 이 뱃속에 정말 이 덩어리들이 살아 움직이는 게 느껴져.
자기 차리 아니고?
어, 내 살과는 전혀 달라. 느낌이, 내가 이 살을 삼십 년 넘게 들고 있었지만 느낌이 너무 달라.
그런
근데 나는 진짜 복수 찰까봐 그게 너무 겁나. 복수 차면 진짜 이만큼 배가 부른데.
미리 미리 임신 체험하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엄청 먹어야 돼. 아, 미리 임신 체험? 체험? 그러고 싶지 않아. 전재윤 나중에 내가 그거 한번 할 건데.
안 해. 그거 하지 마.
뭐, 뭔, 뭔 줄 알고.
그것도 남 그거 배 그거 하고 나도 충분히 지금 내 배 사십 년 살 계속 들고 있어서 괜찮아.
아니야, 그거랑 다르다고. 나도 지금 삼십 년 넘게 이 배를 들고 있는 거라 진짜 임신 그 배는 다르다잖아. 난 그 체험을 꼭 시킬 거야.
아니야.
왜?
그 싫어.
같이 느껴야지. 함께 해야지.
싫어. 난
해. 존나 아파. 나는 수면 마취가 들지를 않아서 오늘 생 고통을 느꼈다. 미쳤다. 약 용량을 많이 넣었다고 하는데 존나 아프다. 아씨.
오늘 우리 난자 열한 개 나왔어요, 그래도.
열한 개?
네네.
어, 어, 마취가 안 되니까.
많이 아팠어요? 약을 엄청 썼거든.
근데 왜 전 안 되죠?
예?
왜 안 될까요?
그러니까 말이야. 근데 마취약 막 너무 많이 쓰면 그 몸에 무리가 간단 말이야.
음,
다른 사람 두 배 이상 썼어요. 응.
제가 위 내시경, 대장 내시경 때도 안 들더라고요.
그렇지?
응.
그러니까.
얼마나 고역스러운지.
그래. 이번에 동결하고 이식은 다음 달에 할게요.
음, 네.
고생하셨어요.
네. 몸보신 하러 왔어요. 와우. 음. 와, 채취요. 후기를 아주 기똥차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면 마취를 하고 이제 시술을 한다고 하는데 저 사실 약간 걱정이 됐어요. 왜냐면 제가 위내시경이랑 대장내시경 할 때 근데 그때도 수면 마취가 몸에 안 들었어요. 하나도. 그래서 생으로 결국에는 하게 됐거든요. 자, 거기 가면요, 링게를 맞고 있잖아요. 들고 수술실로 이제 걸어 들어갑니다. 이제 누우라 해요. 왜 우리 자궁 초음파 항상 보듯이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걸쳐서 이제 앉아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수술 때 누워, 누워서 이렇게 걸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음, 뭔지 알겠죠? 아유, 발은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다리를 벌리고 있으라 해. 이제 주사 수면 마취 들어갑니다 하거든요. 일, 이, 삼 숫자 한 오, 아, 오까지 세면 스르르르 자겠지? 하, 진짜. 요번에도 역시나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 잠이 안 오는데요 이랬더니 아, 눈 감고 계시면 잠 오실 겁니다 이래요. 씨, 눈을 감고 있어도 잠이 안 오는데 어떡해. 그래서 아니요, 저 잠이 안 들어요 했더니 선생님이 들어오십니다 이래요. 딱 앉더니 막 <clears throat> 요 사이로 이제 막 하기 시작하고서 선생님 저 안 자는데요 이랬어요. 그랬더니 약 좀 더 넣어드릴게요 하고 또 쭉 넣대. 근데도 잠이 와야 말이지. 아, 씨, 유튜브 난자채취 뭐 이런 브이로그 정말 저 많이 보고 봤거든요. 하기 전에. 술 마취 안, 했, 안 됐단 사람 저가 처음일 거예요. 결국에는 나 생으로 했잖아. 존나 아파요. 존나 아파. 왜 재우고 하겠어 일반적으로. 왜 재우겠어. 아니 재우더라도 살짝 그 고통이 느껴지긴 한데요. 이렇게 나는 그냥 아예 눈. 근데 이제 난자를 채취를 하기 위해서 막 배를 엄청 누르시거든요, 간호사분이. 막 이랬거든요. 뭐 한들 뭐 해야지 뭐. 선생님 하실 일은 하시는 거고 내가 괴로운 건 괴로운 거고. 난자 채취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가 소요된대. 사람들은 그 정도 되겠지. 한 십 분이면 끝이 나겠죠? 저 몇 분 걸렸다고요? 사십 분이요. 이제 다 하고 이제 회복실 나왔어. <clears throat> 제가 선생님한테 혹시 저처럼 수면 마취가 안 되는 사람이 있나요? 물었거든요. 거의 없대요. <laughs> 왜 거의 없는 것 중에 내가 항상 걸리냐고. 나 그때 위 내시경이랑 대장 내시경도 안 돼가지고 진짜 개, 그 생으로, 하, 진짜 생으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진짜 너무 괴롭거든요. 그때도 물어봤어. 저처럼 안 되는 사람이 있나요? 했더니 그 간호사분이 뭐라 하셨냐면 저보고 술 잘 드세요? 이렇게 하대요. <laughs> 어, 네, 뭐 술 좀 잘 먹는 편이죠. 그래서 술 좀 잘 드시는 분이 또 약이 잘 안 듣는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이 지금 건강검진 하러 온 사람들 중에 내가 일 등으로 내가 술을 잘 먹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왜 이거를 몸에서 안 받지? 아, 이제 내일 뭐 내일 모레 좀 있으면 이제 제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배가 안에 뭐가 많이 있는 것처럼 아픕니다. 그래서 아까 차 타고 올 때도 그 방지턱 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이 덜컹 하면서 이 느낌이 달라. <clears throat> 저기 남편아, 방지턱 좀 조심 좀 해줄래? 했죠. 오늘 난자채취 아주 큰 일을 했거든요. 그 이후는 어떤 증상이 일어나는지 조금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하다!
생리통처럼?
오 일 배양 다섯 개면요 엄청 많은 거야.
네.
삼 일 배양을 치면 한 열 개는 이상 되는 거야.
아, 그럼 삼 일 배양은 없는 거예요?
수정된 거. 그렇지, 삼 일 배양 할 필요가 없으니까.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예.
어.
예.
어, 그럼 대략 언제쯤 할 것 같나, 이식을?
빨라봐야 다 이번 달 말 아니면 오월 초 그 정도쯤 될 거예요, 대충.
대충?
예.
어. 네, 감사합니다.
예, 예.
팔에서 아니요. 이거 최대한 갈까요? 주먹 쥐어보세요.